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즈짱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뮤즈에서 새로 출시된 듀젤리 비건 쿠션 리뷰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날씨가 이제 환절기가 오면서 피부가 많이 좀 뒤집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또 예전에 쓰던 베이스들이 조금 건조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성분도 좀 좋고 피부에 촉촉한 쿠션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마침 어뮤즈에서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기도 했고 민감성 피부들이 사용 가능한 약간 저자극 클린 성분으로 paraben free와 allergen free 향료를 사용했다고 해서 구매해가지고 어, 사용한 뒤에 이렇게 리뷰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 얼굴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한번 얼굴이 이렇게 거의 티가 많이 안 나는 내추럴한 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쿠션이에요. 일 점 오 맑은 컬러를 사용했거든요. 약간 상아빛 나는 뉴트럴 베이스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약간 아이보리나 뉴트럴, 상아빛 이런 베이스를 좋아해요. 핑크 베이스보다. 그래서 이게 일 호 순수 컬러는 이십일 호가 사용 가능한데 약간 복숭아빛 핑크 베이스라 가지고 저는 이 일 점 오 호 맑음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아주 촉촉하게 올라오고 어, 커버력이 어, 없는 듯이 어, 올라오죠. 이렇게 진짜 내 피부인 것 같이 맑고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가능해요. 근데 또 이렇게 쌩얼이랑 반반을 비교해보시면 아예 커버력이 일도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날이 점점 추워지니까 피부가 진짜 파사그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 선호하던 그런 약간 매트나 세미 매트 계열이 조금 뜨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촉촉한 쿠션을 한번 사봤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피부가 건조함이 확실히 덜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조금 커버력을 요하시거나 나는 커버할 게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코 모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거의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 메쉬망 재질이 이렇게 꾹 누르면 뿜어나오듯이 이렇게 이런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일반 쿠션이랑 나오는 느낌조차 달라요. 이게 약간 내용물이 이렇게 듬뿍 담겨있다가 뿜 뿜어 올라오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지금 이렇게 한 번 정도 커버해주면 어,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딱 바르면 쿨링감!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요. 이게 아무래도 촉촉하고 쫀쫀한 약간 칠십 퍼센트 정도의 젤리 에센스가 함유되어 있어서 그런가 진짜 이렇게 물광찬 피부 표현도 가능하고요. 정제수가 영 퍼센트고 자작나무 수액이 사십삼 퍼센트나 들어가져 있다고 해요. 제가 이게 촉촉한 메이크업이 가능하다 했잖아요. 이게 아, 너무 반들반들하고 촉촉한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피부에 쫙 달라붙어요. 그러면서 조금 더 피부 결이나 이런 게 좀 더 좋아 보이고 커버도 어느 정도 아, 좀 그래도 전혀 없는 건 아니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게 메이크업을 한 후에 지속력이나 그래서 마스크 테스트 어떻게 무너지는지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제가 조금 일찍 촬영을 했어요. <laughs> 좀 지속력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집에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보이시죠? 짠! 제가 보여드리려고 오늘 수정 화장도 한 번도 안 했어요. 어, 일단 짠! 이렇게 쪽에 제가 쉐딩하고 약간 블러셔 바른 것들, 지금 콧잔등 여기에 묻은 것들 이렇게 거의 피부는 진짜 거의 뭐 이쪽에 보면 많이 묻진 않았어요. 이 정도면 저는 마스크에 많이 묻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턱이 조금 약간 떴죠? 이렇게 습기가 차다 보니까 조금 많이 떴고 쪽 볼 쪽에 이쪽에도 보면 살짝 뜬 게 보이실 거예요. 이쪽에. 여기 떴죠? 쪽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뜨진 않았어요. 코 쪽도 보시면 좀 약간 유분감이 번들번들하게 올라왔죠? 그러면 제가 이거를 이제 요 위에다가 수정을 했을 때 어떨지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수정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살짝 갈라진 부분에 이렇게 올리니까 솔직히 처음 발랐을 때 그 피부 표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된 거 보실 수 있어요. 좀 갈라졌던 부분 보면 아무래도 유분기가 올라온 데다가 이렇게 올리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발리진 않는데 어때요? 다시 조금 광이 올라오죠? 여기 위에 다시 올려도 이렇게 살짝 광이 또 올라와요. 응, 꽤 괜찮죠? 시간이 지나면 유분감이 올라오는 편이고 한데도 이 정도 무너짐이나 어, 마스크 묻어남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요즘 피부가 굉장히 건조한데 촉촉하고 피부에 제가 뒤집어줬는데도 트러블도 나지 않고 그렇게 해서 자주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사실 어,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었어요. 처음 썼을 때는 조금 커버력이 너무 없는 거 아닌가 라고 했지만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 되게 내추럴한 커버가 가능하고 그리고 또 요즘 환절기고 날이 너무 추워지면서 조금 촉촉한 광이 도는 메이크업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딱 적당한 쿠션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다만 조금 아쉬웠던 점은 컬러였어요. 컬러가 세 가지밖에 없는데 일 호와 일 점 오 호 자체는 이십일 호를 위한 컬러거든요. 나머지는 또 어두운 피부를 위한 거긴 하지만 그렇게 세분화가 많이 되어 있지 않아서 저보다 피부가 밝으시거나 아니면 기존의 이 호보다 조금 피부가 어두우신 분들은 컬러 선택하는 폭이 되게 좁아서 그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